이 부모님의 마음은 어떠한가? 이 부모님의 마음은 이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 자녀들의 가는 모든 길들이 잘 되고 성공하고 또 어디를 가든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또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 이것이 부모님의 참된 마음이고 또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되는 거를 진심으로 기뻐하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다른 분들은 겉으로는 축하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좋아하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분은 부모님뿐이 없는 거예요. 근데 많은 자녀들은 이런 부모님의 마음을 잘 몰라요. 부모님에 대해서 오해할 때도 많이 있고 또 부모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보다는 섭섭한 거를 더 많이 생각하는 경우들 많이 있죠. 하지만은 부모님의 마음은 늘 한결같이 자녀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또 위에서 기도하는 마음이 늘 한결같은 줄로 믿습니다. 어떤 글을 보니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요, 어머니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신다. 어머니 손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손이 있고 어머니가 일하는 곳에 하나님께서도 일하고 계신다. 예, 참 구구절절이 참 마음에 와닿는 이제 그런 구절과 같습니다. 올해 3월에 여러분들 뉴스를 통해서 보셨겠지만은 경상도 지역에서 이제 큰 산불이 일어나가지고 그 막대한 손실을 이제 입지 않았습니까? 예, 많은 이제 집들이 다 불에 타고 또 많은 또 이재민들이 발생을 했는데요. 근데 이런 와중에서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하는 이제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경북 의성의 산길속에도 정말 이 불길 속에서 그 새끼들, 자기의 새끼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자리를 지켰던 이제 백구, 진돗개 백구였던 금순이에 관한 기사, 아마 여러분들 다 보셨을 줄로 압니다. 예, 이 금순이는 이제 목에 줄이 매어 있어가지고 도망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이 불길이 활키고 지나가는 와중에도 이 금순이는 자신들의 네 마리의 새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은 막 화상을 입고 또 그 목을 어떻게 좀 벗어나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또 목에 가죽에 또 이제 상처를 입기도 하고 그랬지만은 끝까지 자기 새끼들을 지켜낸 거예요. 예, 나중에는 결국 금순이와 또 네 마리의 새끼들이 안전하게 구조를 받았는데요. 그 장면을 보면서 우리 많은 국민들이 마음이 뭉클해지고 그 모정에 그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굉장히 귀한 시간이 되었던 것이죠. 만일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은 우리 어머니도 정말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해서 가장 먼저 희생할 분이 바로 우리의 어머니라는 것이죠. 이것이 부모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보내면서 부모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기고 또 부모님께 공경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오늘 찬양대에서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인 거예요. 그래서 가정은 행복의 기초이고 가정이 건강하고 또 가정이 바로 서야 됩니다. 온 나라를 건강하게 만들고 든든하게 만드는 기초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가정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이 건강하면 온 사회가 다 건강하고, 가정이 병들고 무너지면은 이 나라 이 사회도 병들고 같이 무너지고 만다는 것이죠. 영국의 역사학자 에드워드 기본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로마 제국의 멸망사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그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던 그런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무너졌는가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분석을 하는 가운데서 이분이 꼽은 가장 첫 번째 중요한 원인은 뭐냐면은 로마 사회의 가정이 붕괴되었다는 거예요. 가정의 붕괴가 결국 이 로마 사회의 붕괴로 이어졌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 남자들은요, 결혼에 대해서 높은 가치를 부여하지 않았어요. 아내와 같이 살다가 마음에 안 들면은 손쉽게 이혼을 하고 또 다른 여인들하고 난잡한 그런 성생활을 즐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전혀 거기에 대해서 죄의식을 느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가정이라는 제도 자체가 완전히 붕괴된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당시 로마의 젊은이들은 노인들 또 어르신들의 가르침을 멸시했다는 거예요. 로마의 많은 젊은이들이 로마의 원로원들, 로마 사회를 이끌어가는 많은 어른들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는 60세 이상 된 노인들은 다리 밑으로 떠밀어 버려라 하면서 이런 무서운 구호를 외치면서 정말 이렇게 노인이 없는 세상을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 그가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경청하지 않고 어려서부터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친구들의 말만 듣다가 결국은 백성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또 이스라엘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는 그런 불행을 겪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정의 붕괴가 결국 한 나라의 붕괴로 이어질 정도로 가정은 매우 소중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가정 안에서 얼마나 놀라운 행복과 축복의 보물을 감추어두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질 않습니다. 가정을 떠나서 엉뚱한 곳에서 별난 곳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마치 신기루를 찾는 사람들처럼 엉뚱한 곳에서 행복을 찾아다니지만은 결국 나중에 후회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역시 가정뿐이 없구나. 가정이 최고구나. 나중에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것이죠. 가정을 귀하게 여기시고 가정에 마음을 두시고 가정 안에서 행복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정 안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을 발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제 다양한 나무들이 등장을 합니다. 포도나무, 또 무화과나무, 감람나무, 다양한 나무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는 의인을 종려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이다라고 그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종종 의인들을 나무에 비유하고 악인들은 풀에 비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은 오늘 같은 시편 92편 7절에 보니까는 악인은 풀과 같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풀에는 두 가지 이제 특징이 있는데 한 가지는 가볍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부는 대로 이 풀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시편 1편에도 보니까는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역시 가볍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들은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오늘은 여기서 충성했다가 내일은 여기를 배신하고 또 다른 곳에서 충성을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바람 부는 대로 제멋대로 떠돌아다니다가 나중에는 암초를 만나게 되고 결국은 좌초하게 되고 실패로 그 운명, 그 인생이 끝나고 마는 것이죠. 풀의 또 한 가지 속성은 무엇이냐면은 금방 성장하지만, 빠르게 성장하지만은 또 그만큼 빠르게 시들어버린다는 겁니다. 시편 37편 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악인들은 풀과 같이 푸른 채소와 같이 금방금방 성장하고 자라나지만은 그들은 또 금방 쇠잔할 것이다. 금방 사라지고 말 것이라는 겁니다. 악인들의 모습이 바로 이와 같다는 것이죠. 악인들은 여러 가지 불법과 편법을 이용해서 금방 출세하고 금방 성공하는 것 같지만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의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악인들이 잘되고 형통하는 것 때문에 너무 시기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할 것이 아니라 우리 의인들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은 가는 길이 다르다는 거예요. 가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목적지도 당연히 다르겠죠. 하나님 백성들은 믿음의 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말씀의 길을 걷는 자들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의인의 삶을 주목하시고 의인의 삶을 축복하시고 높여주시고 존귀한 자리에 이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의인을 종려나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종려나무는 주로 사막이나 광야와 같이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나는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살인적인 무더위 가운데서도 종려나무는 불평하거나 투덜대질 않아요. 나는 왜 저 풀처럼 빨리 자라지 않는 거야? 나는 왜 이렇게 느리게 자라는 거야? 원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종려나무는 끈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성장하는 나무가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이 종려나무를 헬라어로 포이닉스라고 하는데 이 포이닉스라는 말은 영어로 하면 피닉스를 말하는데요. 이 피닉스라는 말은 불사조를 의미합니다. 불사조. 예, 죽지 않는 새. 아무리 혹독하고 극한 환경에서도 이 종려나무는 죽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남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종려나무는 불에 타더라도 그 가지에 연한 순이 다시 자라나서 새싹을 맺는다고 합니다. 의인의 삶, 의인의 가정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도 늘 많은 어려움이 찾아오고 문제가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오지만은, 하지만은 망할 것 같고 금방 망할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다시금 일으켜주시고 살려주시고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것이 의인의 삶이 바로 종려나무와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시편 34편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예, 이 세상에 모진 풍파가 쉬지 않고 불지만은 의인의 삶에도 많은 풍파가 있고 시련이 있고 고난이 끊이질 않지만은 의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죽은 것 같지만 망한 것 같지만은 다시 살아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종려나무가 이토록 열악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종려나무는 그 뿌리가 오아시스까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려나무의 그 뿌리의 길이는 길게는 약 200m까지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 길게 뻗은 뿌리를 통하여서 그 오아시스에서 얻어지게 되는 많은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받으면서 이 종려나무는 건강하게 계속해서 쭉쭉 자라나게 되고 또 때가 되면은 정말 풍성한 열매를 결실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도 때로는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고 많은 무더위와 시련이 있지만은 여러 가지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우리의 믿음의 뿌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연결되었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공급하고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열매 맺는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 대학에서 구약학을 연구한 권혁승 교수님이 <clears throat> 종려나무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흥미로운 사실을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 종려나무는 한 그루당, 나무 한 그루당 1년에 130kg에서 많게는 180kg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열매를 결실한다고 합니다. 저의 몸무게의 2배가 넘는 그 많은 열매들을 이제 주렁주렁 결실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종려나무가 가장 많은 열매를 맺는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 시기가 언제냐면은 이 종려나무가 심겨지고 약 50년이 지났을 때, 종려나무가 한참 막 젊고 팔팔할 때 많은 열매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50년이라는 세월, 기나긴 세월이 지났을 때 그때가 이 종려나무의 전성기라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무의 줄기가 굵어지면서 양분을 더 많이, 더 힘있게 빨아 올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는 진액이 풍족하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진액이 풍족하다는 것은 영양분이 충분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늙어도 여전히 결실한다, 이 말씀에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늙으면 다 끝이다. 늙으면 소용이 없다. 그런 얘기를 하지만은 하나님께 뿌리를 두는 사람은 늙어도 계속해서 결실하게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또 하나님 앞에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위대한 지도자 모세, 다 언제 부름을 받았습니까? 아브라함은 75세, 모세는 80세에 그 늙은 나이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산남교회도 보면요, 많은 어르신들이 계시는데 종려나무와 같이 늙어도 여전히 기도의 열매, 성령의 열매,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또 한 그루의 나무를 소개하고 있는데 바로 레바논의 백향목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바논의 백향목. 이 백향목은 해발 1000m 이상에서 자라나는 그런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종려나무가 그 정말 무더운 광야와 사막에서 자라나는 나무라고 한다면은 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영하 30도의 혹한의 그 추위를 견디면서 열악한 환경에서 자라나는 나무가 바로 레바논의 백향목이라는 것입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우리에게 주는 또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은 어떤 환경에서도 잘 적응하고 또 잘 이겨내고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 아무리 열악한 환경에서도 잘 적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룻과 나오미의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룻과 나오미는 시어머니와 또 며느리의 관계 아닙니까? 이들이 원래는 참 부유한 집안이었지만은 모압 땅에 사는 동안에 남편들을 다 잃어버리고 완전히 폭삭 망해서 나오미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됩니다. 이 시어머니와 며느리는 완전히 망한 상태에서 그들은 집안에 앉아서 우리 가정은 왜 이러냐 원망하고 신세한탄하면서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니라 이 룻이, 며느리 룻이 이제 빨리 나가서 일을 하는 거예요. 남의 밭에 나가서 땅에 떨어져 있는 이삭을 주우면서 생계를 유지한다는 것이죠.
예, 그 밭에서 이삭을 줍다가 이 룻이 누구를 만납니까? 운명의 남자 보아스를 만나는 거예요. 예, 보아스를 만나서 이들의 사랑에 싹이 트기 시작을 하고 또 그 사랑에 무르익어서 다시금 한 가정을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축복이 거의 완전히 죽었고 소망이 없던 이 나오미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다시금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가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환경에 처했을지라도 낙심하거나 막연하게 주저앉아서 어떻게 되겠지 이런 것이 아니라 빨리 그 환경에 적응하고 이겨내면은 반드시 좋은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고백하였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어떤 분은 굉장히 부유하게 또 좋은 가정에서 살다가 갑자기 가세가 기울어짐으로 인해서 갑자기 궁핍해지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많은 것들을 늘 누리며 살다가 이렇게 갑자기 가난해지니까는 그 환경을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이겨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면증으로 이렇게 막 시달리다가 고생하다가 어떤 분은 나중에 또 극단적인 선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사도 바울은 나는 어떤 환경과 어떤 형편에도 나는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어떤 환경에서도 적응할 수 아는 능력을 배웠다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향목 나무는요, 향기를 발하는 나무입니다. 백향목에서 나오는 특유의 향기로 인해서 벌레나 여러 가지 해충들이 감히 접근하지 못합니다. 이 벌레는 영적으로 말한다면은 이 귀신들, 마귀를 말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2장 15절에 보면은 성도를 그리스도의 향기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이 말의 의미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향기이기 때문에 온갖 귀신들이 접근을 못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성도들이 영적인 생활에서 멀어지고 세상적으로 살아가고 육적으로 살아가고 온갖 죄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이 더럽혀지게 되고 오염되면은 이제 많은 귀신들이 이제 접근을 하는 것이죠. 마치 가정에도 냄새나는 음식, 부패한 음식에 어디선가 갑자기 날파리들이 와서 꼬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에 계속 끊임없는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의 죄를 방치하면은 아무리 향수를 뿌려도 귀신들은 귀신같이 알고 우리를 찾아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정결하게 씻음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다시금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하도록 여러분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기도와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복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백향목은 장수하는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천 년을 이제 장수하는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주변에 보면은 애굽이라든지 앗수르라든지 또 바벨론이라든지 페르시아라든지 수많은 강대국들, 전 세계를 지배했던 많은 강대국들이 있었지만은 그 나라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다 역사에 자취해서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는 그런 나라이지만은 이 나라는 그 역사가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망한 것 같고 이제 끝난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이스라엘을 다시금 살려주셔서 그 역사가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비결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이런 비슷한 유전자가 있습니다. 한국을 연구하는 많은 외국 학자들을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한국의 그 역사를 보면은 한국은 굉장히 특이하고 독특한 민족이라는 거예요. 한국의 주변에는 한국을 감싸고 있는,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강대국들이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있고 러시아가 있고 또 일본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 강대국의 그 틈바구니에 있으면서도 그들의 문화에 전혀 동화되지 않고 한국인들만의 독특한 문화와 언어를 지켜낼 수 있었다는 것은요, 한국 굉장히 강인한 민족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외세의 침략을 받았고 또 망할 것 같고 망할 것 같지만은 한국은 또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런 민족이 전 세계 딱 두 나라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과 이스라엘, 이 두 민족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한국 민족은 강인한 민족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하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종려나무와 백향목이 이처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번성할 수 있는 비결은 이 나무들이 오늘 말씀 보니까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심겼기 때문에 이 종려나무와 레바논의 백향목이 잎이 청청하고 진액이 마르지 아니하고 항상 또 푸르며 아름다운 열매를 결실하는 아름다운 생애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가정이 복된 가정이냐, 어떤 가정이 성공한 가정이냐라고 물으신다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가정이 가장 복된 가정이고 또 가장 성공한 가정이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뭐 정기적으로 가족들이 같이 외식을 하고 또 캠핑을 가고 해외 여행을 가고 뭐 이런 것도 다 좋은 일이지만은 진짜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복 주시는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가정, 하나님의 성전에 깊이 뿌리내리고 심겨진 가정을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그 진액이 마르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세상의 문화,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정, 믿음의 길, 말씀의 길을 따라가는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성전에 심겨진 가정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가요. 그러므로 그 가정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왕성하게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번성하는 의인들은 늙어도 여전히 또 왕성한 삶을 살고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고 생기로 충만한 빛을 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모든 아름답고 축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보내며 또 오늘 어버이 주일을 보내면서 가정의 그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렇게 아름답고 복된 가정을 선물로 허락하셨는데 귀한 가정을 주신 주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게 하시고 가정 위에 기도하고 헌신하고 가정의 마음을 두며 가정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성전에 뿌리를 내리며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로 힘입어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